집에서 협착증 극복하는 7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협착증 탈출을 위해 협착증TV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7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협착증과 관절염TV의 손영훈 한의사입니다. 자, 오늘은 대퇴골두무혈성괴사 치료가 가능한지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진료를 하면서 얻게 된 노하우예요. 많은 분들께서 대퇴골두무혈성괴사에 걸리면 꼭 수술을 해야 되는 거냐, 수술 없이 치료할 수는 없겠냐, 또 대퇴골두무혈성괴사가 심하면 수술을 권유하지만 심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수술할 정도는 아니니까 좀 지켜보자. 그런데 결국 수술하는 단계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수술의 전 단계에서 치료할 방법이 필요한데, 이게 과연 수술 안 하고 치료할 수 있겠냐 없겠냐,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큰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내용이겠죠. 자, 강의에 앞서서 잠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만든 척추관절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바로 관절바로인데요. 제가 척추관절 진료만 10년 동안 했어요. 그리고 한의사의 자부심을 가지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여러 한약재를 넣어서 추출했는데요. 이 한약재를 추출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이 안에는 해동피라고 하는 약재가 들어있는데 나무의 껍질입니다. 이거를 몇 시간 끓인다고 해서 추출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120도에서 14시간 동안 끓인 거예요. 14시간 동안. 그래 끓여줄 공장을 찾는데 힘들었어요. 자, 14시간 동안 끓였기 때문에 색깔이 어떻겠습니까? 보시면 매우 진한 색깔인 걸 아실 수 있겠죠. 14시간 동안 끓였기 때문에 이렇게 약재들이 우려 나오는 겁니다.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강의에 앞서서 힘이 나네요. 대퇴골두무혈성괴사는 MRI를 통해 진단해요. MRI를 통해서 뼈가 괴사가 됐는지, 뼈가 괴사를 넘어서 뼈 자체가 함몰이 됐는지, 또 주변에 뼈를 둘러싸고 있는 뼈 조직들도 손상이 됐는지, 이런 걸 가지고 1기, 2기, 3기, 4기로 나눠요. 보통 3기 후반부터 4기까지 이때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환자분들이 1기, 2기 또는 3기 초반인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관찰을 하죠. 또는 비수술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MRI 외에 고관절을 진찰할 수 있는 진찰 방법, 고관절의 질병 정도를 파악할 수 있는 좋은 진찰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 패트릭 테스트라고 해요. 패트릭 테스트. 이건 뭐냐면 이쪽 고관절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다리를 4자 형태로 반대편 무릎에 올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한쪽 골반을 잡고 천천히 내려요. 그래서 이게 몇 도까지 내려가냐, 이게 매우 중요해요. 본인이 해볼 수도 있어요. 본인이. 물론 누가 옆에서 패트릭 테스트 해주면 좋겠죠. 몇 도까지 내려가냐 중요합니다. 나는 90도를 넘어서 내려간다. 패트릭 테스트 했을 때 90도까지 내려가요. 여기까지. 평형하게 여기까지 내려가요. 자, 그러면 이거는 일반인과 다를 바가 없는 상태입니다. 보통 일반인이 90도를 내려가거나 90도보다 좀 더 내려갑니다. 그런데 90도를 넘어서 내려가거나 90도까지 내려가는데 통증이 있고 증상이 있다. 빨리 나을까요? 안 나을까요? 빨리 낫죠. 아직 관절 손상이나 변형이 심하지 않은 단계예요. 그래서 빨리 나을 수 있어요. 근데 나는 내려가는데 90도까지 안 내려가고 45도에서 90도 사이다. 이런 분들은 비교적 치료가 쉽죠. 물론 위 경우보다는 치료가 좀 더 어렵지만 그래도 치료가 잘 되는 편입니다. 그런데 45도도 안 내려간다. 안 내려가요. 아파가지고 못 내려요. 관절 자체가 안 내려가요. 왜? 관절이 망가져 버렸으니까. 변형이 돼서. 이런 분들은 치료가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치료가 엄청 어렵습니다. 치료 기간도 많이 걸리고. 패트릭 테스트를 해가지고 45도도 안 내려가는 경우는 치료 기간도 오래 걸리고 치료 목표도 어때요? 완전하게 회복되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을 그래도 하는데 조금 불편함이 덜하도록 하는 걸 치료 목표로 두고 장기간 치료를 해요. 물론 제가 치료를 해본 결과 간혹 가다가 어떤 분들은 내려가지 않는데 많이 개선되는 경우가 많아요. 치료를 받고. 그런데 안 내려가는 분들은 내려가는 분들에 비해서 치료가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됩니다. 예. <clears throat> 얼마 전에 대퇴골두무혈성괴사 환자분이 오셨는데요. 본인이 너무 심한 상태다. 그리고 그분이 또 다른 병도 있으셨어요. 그래서 스테로이드 투여를 많이 해서 대퇴골두무혈성괴사 온 거죠. 대퇴골두무혈성괴사까지 오니까 어때요? 너무 절망스럽잖아요. 그래서 그분을 진료실에 모시고 가서 패트릭 테스트를 제가 해보니까 90도까지 내려가죠. 90도까지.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요. 선생님, 금방 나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아직 관절 상태가 온전하고 일반인과 거의 다를 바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통증을 일으키고 있는 인대라든가 근육 주변 조직들을 유착만 살짝 풀어주면 제가 봤을 때는 빨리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치료를 했더니 역시나 빨리 치료가 되더라고요. 예. 또 어떤 분은 오셨는데 이게 안 내려가, 이게. 예, 안 내려가요. 그런 분들은 관절 변형이 심한 거죠.
역시나 치료가 더디고 치료가 오래 걸렸습니다. 오랫동안 치료를 했지만 많이 1번처럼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도 어쨌든 생활의 불편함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내가 내 대퇴골두무혈성괴사가 진짜 치료 가능한 거야? 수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불안하잖아요. 많은 분들이. 불안할 때 뭘 해봐라? 패트릭 테스트를 해보고 몇 도까지 내려가는지 잘 봐보세요. 그게 또 고관절 상태를 판단할 수 있는 좋은 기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렸듯 대퇴골두무혈성괴사는 혈액이 안 오면서 뼈가 괴사되고 주변에 있는 인대들, 주변 조직들이 유착이 돼요. 그래서 이게 내려간단 말은 뭐예요? 이 관절은 손상을 덜 입었다. 안에는 괴사가 있어도 손상을 덜 입었고 주변에 유착된 인대나 이런 거에 의해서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가 많다. 어느 정도 내려가는 분들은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유착을 도침으로 풀어주면 통증 해소, 증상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잘 안 내려가는 분들은 이 관절 자체가 망가져 버린 경우들이 많은 거예요. 관절 자체가 망가져 있는 데다가 주변의 유착도 아주 심하기 때문에 안 내려가는 거죠. 뻑뻑하게 잡고 있는 거죠. 안 내려가는 거죠. 그럴 때는 이 유착들을 도침을 풀어주면 어쨌든 조금 더 편해질 거 아닙니까? 좀 더 편해지지만 이 관절 자체가 망가진 것은 참 회복하기 어렵더라. 패트릭 테스트를 통해서 도침 치료를 하면 좋아지는 경우들이 있고 또 치료가 더딘 경우들도 있더라. 제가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저는 대퇴골두무혈성괴사 환자분들께 한약 치료를 권합니다. 왜 한약 치료를 권하냐? 대퇴골두무혈성괴사의 본질은 다리까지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걸 어떻게 하냐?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대퇴골두무혈성괴사가 왔잖아요. 또 많은 대퇴골두무혈성괴사 환자분들은 어떤 증상을 호소해요? 다리에 쥐가 난다고 호소해요. 쥐가 난다고. 쥐가 난단 말은 다리 근육으로 뭐가 안 된다? 혈액순환이 안 된다. 발이 저리다고 이야기를 해요. 발이 저리단 말은 발로 혈액순환이 안 된다. 또는 발이 시리거나 냉하다고 이야기해요. 혈액순환이 안 된다. 혈액순환이 안 되는 여러 가지 증상들을 함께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유착을 풀어서 고관절 주변에 증상을 일으키는 요인을 제거해주고 또 뭘 해결해야 돼요? 본질적인 문제인 혈액순환 문제에 접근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을 개선시킬 수 있는 한약치료가 필요해요. 한의학에서는 통즉불통, 불통즉통. 그러니까 통하면 아프지 않다. 통하지 않으면 아프다. 뭐가? 혈액이.
그래서 혈액순환에 대한 연구들이 많이 있어요. 또 인체를 3등분을 해서 머리 쪽은 상초라 그러고 아래쪽은 중초, 배꼽 아래는 하초라고 해서 어느 부위로 혈액순환을 시킬 건가에 따라서 처방도 달라지고 약제도 달라집니다. 즉 부위별로 특화해서 혈액순환을 시킬 수 있는 솔루션들이 한약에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이 꼭 필요한 대퇴골두무혈성괴사 환자분들께 한약치료는 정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대퇴골두무혈성괴사 환자분들이 매우 궁금해하신 거, 내 지금 대퇴골두무혈성괴사가 치료할 수 있는 거야? MRI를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또 중요한 게 뭐냐? 패트릭 테스트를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관절이 얼마나 총체적으로 손상됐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테스트예요. 내려가냐? 안 내려가냐? 그걸 통해서 확인하고 해결해 갈 수 있다. 도침치료라고 하는 치료가 있다. 또 대퇴골두무혈성괴사의 본질적 문제인 혈액순환 문제는 한약치료를 통해서 극복해 갈 수 있다. 이 내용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